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욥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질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의 형식도 여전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질문은 사실 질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것이 아니죠. 또 하나님께서 그 대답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 물어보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천문학 지식을 자랑하시는 것도 아니고 창조의 지혜에 대해서 지금 강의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질문은 피조물인 인간이 모를 수밖에 없는 것이 무엇인지 새롭게 확인시켜 주시는 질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질문들은 인간의 존재의 한계를 인식시키는 질문입니다. 인간의 지식과 인식의 한계를 다시 확인하게 하는 질문입니다. 인간의 한계는 우리가 창조된 공간 속에 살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그 공간의 한계 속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지평선 위의 존재들은 지평선 아래의 세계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너는 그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네가 아마도 알리라. 네가 그때에 태어났으리니 너희 햇수가 많음이니라. 빛과 어둠은 모두 지평선 너머에서부터 오지 않습니까? 고대의 우주론에서는 동쪽 지평선 너머에 광명이 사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광명이 일어나서 땅을 밝힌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둠이 사는 것도 마찬가지로 서쪽 지평선 너머에 있다고 생각했죠. 그러나 여기서 광명과 흑암은 그냥 자연적 세계나 물리적 세계의 빛과 어두움만은 아닐 것입니다. 선악을 말하는 것일 수도 또한 질서와 무질서를 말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너는 그의 지경으로 데려갈 수 있겠느냐는 질문은 욥에게 네가 빛의 길잡이, 흑암의 길잡이가 될 수 있겠느냐? 선의 길잡이, 악의 길잡이가 될 수 있겠느냐 하는 물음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바다 깊음의 세계에 가본 적도 없고 죽음 너머의 세계에 이르러 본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서 있는 그 영역 너머의 세계에 대해서 지금 물으시고 계십니다. 태양은 지평선 너머로 사라지고 나면 어디서 잠을 잘까요? 이런 생각은 우리 시대에는 어린 아이들의 창작시에서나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질문은 고대인들의 우주관에 기초한 질문이기에 우리에게는 다소 유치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고대인들은 우리와 같은 천체 물리학에 대한 지식이 없었지요. 그렇다고 천체 물리학에 대한 지식이 있는 현대인들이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지구의 자전과 공전의 원리를 알고 있지만 그것을 알고 있다고 그것이 이 질문의 답이 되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여전히 빛과 어둠을 통제할 수 없고 다스릴 수 없는 위치에 있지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선과 악을, 질서와 무질서를 다스릴 수 있는 위치에 있지 못한 것이 사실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창조를 직접 목격한 사람이 있었다면 빛과 어둠에 대하여, 선과 악에 대하여, 질서와 무질서에 대해서 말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혹시 그 창조에 함께 참여하였다면 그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존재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네가 아마도 알리라 라는 것은 수사학적인 반어법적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수사적인 질문을 통해서 욥이 창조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창조세계에 아무런 기여도 하지 못하였음을 확인시켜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창조세계의 깊이와 넓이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서 창조세계에 대해 함부로 판단하는 것, 어리석은 일이 아닐까요? 섣부른 판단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인간의 지혜는 내가 아는 것과 내가 할 수 있는 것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일 뿐일 것입니다. 동시에 인간의 지혜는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통제하시는 분의 선한 의지를 믿는 길일 것입니다. 피조물이 창조주를 판단하는 것 자체가 지혜가 아니라 어리석음일 뿐입니다. 또한 여러분, 인간은 창조주를 향해서 명령할 수도 없는 존재입니다. 인간이 묘성과 삼성을 통제할 수 없고 별자리를 조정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 묘성은 플레이아데스 성단을 동양에서 부르는 이름입니다. 소위 황소 자리로 알려진 별자리가 있는 성단이죠. 삼성은 오리온 자리를 가리킵니다. 이 삼성은 세 별이 항상 움직인다고 해서 이것을 띠로 묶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별들만이 아니라 별을 통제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구름과 번개에게도 명령할 수 없습니다. 홍수와 비와 같은 물을 통제하고 제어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들에게조차 명령하거나 통제할 수 없다면 그것들을 창조하신 이를 향해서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래야 합니다. 꼭 저래야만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유의지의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피조물에게 요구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경외입니다. 인간은 창조세계의 깊이와 넓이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처음 창조의 일을 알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오늘 내가 경험하고 있는 창조세계와 자연세계조차도 낱낱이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얕은 경험과 피상적인 지식을 가질 뿐입니다. 천체의 운행 질서도 천체 물리학의 도움으로 과거보다 이해가 깊어졌지만 우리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훨씬 많은 것이 사실이 아닙니까? 더욱이 그 운행 질서에 대해서는 개입할 수도 통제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주어진 질서 아래에 있을 뿐입니다. 우리 시대를 과학의 시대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가지는, 현대인들이 가지는 과학에 대한 필요 이상의 믿음은 창조주에 대한 믿음과 경외를 앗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시대의 빈곤을 가져옵니다. 우리 시대의 빈곤은 물질의 빈곤보다, 물질의 결핍보다 더 심각한 빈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우주와 자연의 가득한 신비를 외면하면서 내가 알지 못하는 모든 영역은 우연으로 돌려버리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인색해하는 그 경외의 빈곤, 이것이 우리 시대의 가장 심각한 빈곤일 것입니다. 자신이 겪는 고통만을 절대화시키고 그 고통의 시각으로만 세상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이 우주 가득 채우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욥을 향한 하나님의 질문, 너는 광명으로 가는 길을 아느냐? 흑암으로 가는 길을 아느냐? 네가 눈곳간에 들어가 보았느냐? 네가 묘성을 메어둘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이 질문들은 내 속에 가득 찬 물음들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경영 속에 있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하는 말씀이 아닙니까? 별로 아는 것도 없는 자가 자신의 길의 인도자가 된다면 그 길이 어찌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창조주와 전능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그분의 손이 나를 이끌어가는, 그분의 삶이, 그분의 손이 내 삶의 운행자임을 믿고 가는, 그것이 참 지혜를 가진 자가 가야 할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손길을 만지고 느낄 수 있다면 또한 그것보다 더 큰 경이가 없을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손길만 만진 자가 아닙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심장을 느끼고 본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의 오심과 성탄 사건, 그분의 십자가 사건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온기를 우리에게 느끼게 해주는 사건이 아닙니까? 그 사건은 전능자 하나님의 심장을 우리에게 꺼내 보여주신 사건이 아닙니까? 성도들이야말로 모든 창조물 중에서 당신께서, 하나님 당신께서 가장 앞에, 가장 가까이에 두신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품 안으로 초대받은 사람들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